내가 이제 복싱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유난히 복싱을 하는 사람들이 스텝에 대해서는 꼰대가 많아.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했던 거, 자기가 배웠던 거 그게 절대 법칙인 줄 알아. 무조건 그것만 옳은 줄 알아. 아니, 이 세상에 절대 법칙이라는 게 있나? 뭐 우리 인간이 살아온 역사도 한번 살펴봐봐. 그치? 우리 17세기에 이 세계를 그냥 3법칙으로 정리해버린 아이작 뉴턴 형님. 어때? 대단하지? 절대 법칙 세 가지로 이 세상을 다 정리를 해버렸어. 그래서 과학이 엄청나게 발전하잖아. 근데 그리고 시간이 지났는데 어때? 19세기, 20세기가 딱 돼서 누가? 천재 아인슈타인이 나와서 뭐라고 했어? 아니야. 절대 법칙이 옳긴 하지만 세상을 알고 보니까 상대성이 있어. 하면서 상대성 이론을 통해서 과학이 더 발전했다. 마찬가지라니까. 맞아. 스텝에도 절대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진짜 절대냐? 아니야. 사람마다 특성이 있고 유동성이 있고 상황에 따른 변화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정석이 무조건 옳다? 그거 꼰대라니까. 거기에서 내가 변화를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주는 스텝을 했을 때 이제 중수, 고수로 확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복싱을 멋있게 할 수 있어. 되게 뻣뻣해. 로봇 같이 복싱하는 이유가 스텝이 그거라니까. 내가 정해진 룰 안에서 틀 안에서만 하니까 되게 뻣뻣해. 멋이 없어. 일단 간지가 있어야 하잖아. 복싱을 하면서. 자, 오늘 그 간지를 배워보자고. 일단 기본적인 정석적인 스탠스를 한번 취해보자면, 자, 이 스탠스가 되겠지. 앞을 살짝 잡아놓고 내가 그랬지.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옆에서 돌리고. 그렇죠? 그래서 뭐 요런 스탠스가 될 거야. 그렇지? 그래서 요렇게 뛰는 게. 물론 이게 이제 정석적인 스탠스라고 하면 내가 인파이터야. 인파이터는 뭐가 필요하지? 더 붙어가지고 안정적으로 강한 힘을 내고 weaving ducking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스탠스를 더 길게 가져갈 거야. 자, 더 안정적. 딱 맞아도 안정적. 자, 더 멀게, 더 넓게. 다리를 더 넓고 깊게 가져갈 거야. 이렇게. 그치? 그리고 아웃복싱이라면 알리 생각하면 되잖아. 알리 어때? 스탠스 좁지? 알리 내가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스텝이 좀 더 좁을 거야. 좁게 이런 식으로. 그치? 그래서 기본 스탠스. 자, 인파이터 하면 좀 넓어지고 아웃복싱 좀 좁아진다. 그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인 스탠스가 내가 지금 보통의 스탠스로 해볼게. 요거야. 보통의 스탠스가. 그치? 자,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배우냐면 러닝 스텝을 하든 워킹 스텝을 하든 같은 발 간격은, 앞발과 뒤발의 간격은 동일해야 한다고. 자, 러닝 스텝부터 보여줄게. 요거지. 자, 이거야. 어디? 앞발을 딱 대고 있고 뒤꿈치를 뗐어. 지금. 그리고 이거야.
그치? 땅, 땅. 자, 이 발 간격은 무너지면 안 돼. 그치? 워킹 스텝을 볼까? 워킹 스텝. 똑같아. 앞발이 5cm 나갔어? 뒷발 5cm. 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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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cm. 자, 다시 5cm 나갔어? 5cm 따라와. 5cm 나갔어? 5cm. 자, 발이 어때? 계속 뒤꿈치 들려있지? 자, 러닝 스텝을 하든, 그치? 워킹 스텝을 하든 전부 다 발 간격은 유지가 된다. 이게 우리가 하고 있는 절대 법칙이라고. 정석적인 스텝이야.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어? 여기 결정적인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 이 간격을 유지하는 게 유지해야 돼. 근데 계속해서 게임 내 유지할 수 있다? 아, 유지한다고 치자고. 첫 번째 단점이 뭐야? 너무 힘들어. <laughs> 이 간격이 체력적으로. 내가 이거를 1라운드부터 11라운드까지 계속한 사람 딱 한 명밖에 못 봤어. 매니 파키아오. 정말 뭐 복싱 신이라고 나 보는데 타고났어. 그 체력을. 러닝 스텝을 1라운드부터 11라운드 계속 이러고 뛰는 거야. 어떻게 해, 진짜. 신이지 뭐, 복싱의 신. 자, 이렇게. 근데 보통은 우리는 이거 3라운드, 4라운드 진행하기도 힘들다. 첫 번째 뭐라고? 체력적인 단점이 있다. 그치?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 두 번째 뭐야? 내가 이동하는데 뻣뻣해. 몸의 움직임에 범위 한계가 있어. 이거 다리를 항상 이 공간만 유지하려면 이동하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이 공간 유지하자 weaving ducking하기도 되게 힘들어. 사실은 슬립하기도. 그러니까 몸의 이동에 있어서 좀 뻣뻣하게 느껴져. 우리가 초보자들 또 중순제 복싱하는 친구들 봐봐. 저 친구 되게 뻣뻣한데 그러면 다리 유동성이 없어. 딱 그 공간을 유지하고 있어. 그러니까 뻣뻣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고수가 되면 여기서 확 바뀌는 게 있어. 여기에 유도를 집어넣고 유동성을 집어넣는 거야. 언제 그걸 배울 거야. 봐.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둘 거야. 공격할 때는 그 스텝이 그대로 유지해야 돼. 언제만 유도를 발휘하자? 수비할 때나 이동할 때. 내가 수비를 할 때나 또는 쫙 이동할 때는 이때는 좀 이따 가르쳐줄 스텝을 사용하면 돼. 이렇게. 그치? 왜? 이때는 힘 빼고 편안하게 더 큰 많은 거리를 이동하면 되니까. 그치? 편안하게 힘 빼고 쓱. 그치? 하지만 공격해 들어갈 때는 이 공간 유지해야 돼. 내가 나한테 아는 공간이지. 빵빵 하면서 그 공간을 유지하고 나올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공격 스텝, 백 스텝, 공격 스텝, 백 스텝 할 때는 우리가 평소 연습하는 그 스텝을 그대로 가야 돼. 근데 이동할 때나 수비할 때는 지금부터 가르쳐주는 이거를 잘 활용해야 돼. 뭐냐면, 자, 이거야.
항상 복싱할 때 체중이 앞에 있고 앞에 발이 뒤꿈치가 붙어있고 뒤에는 떠져 있다고 생각하지 마. 자, 원래 이렇게 했지. 러닝 스텝. 그치? 워킹 스텝도 지금도 똑같이 뒤에 떠져 있지. 여기서 내가 유도리를 바르고 융통성 있는 스텝을 되려면 이제 이걸 배워야 돼. 내가 여기 있다가 뒤로 빠질 때는, 뒤로 빠질 때 체중을 뒤에다 주는 거. 자, 그래서 봐. 뒤꿈치가 붙어. 앞꿈치가 들려. 그렇지? 그러면 발 간격이 어때? 좁아져. 이걸 배워야 돼. 자, 이게 아니라, 자, 여기서 받쳐놓고 이걸 조렸다가 이렇게. 자, 무슨 말이야? 체중을 이제 여기 이렇게 놓고 정석적으로 앞발만 놓는 게 아니라, 그치? 뒤로 체중을 옮길 수 있어야 돼. 아, 이거 봐봐. 내가 앞에만 있어? 그럼 체중이 여기 있어. 위빙을 할 때도. 근데 여기서 체중만 옮겨봐. 내 몸이 여기서 30cm, 50cm가 저절로 이동이 돼. 주먹이 날아오는 거 쓱 피할 수 있어. 훅도 여기서 체중만 이동시키잖아. 싹 피할 수가 있어. 그치? 봐봐. 여기 있으면 이렇게 피할 걸 쓱 체중만 이동시켜주잖아. 다리로. 그럼 훨씬 공간이 나와. 오케이? 그치? 다시 여기에서 공격 들어갈 때 어때? 앞으로 체중만 넘겨줘도 훨씬 많이 쑥 들어갈 수 있어. 이걸 이용하는 거야. 오케이? 체중을 어떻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그치? 앞팔을 받치고 뒤에가 떼고 있는 게 아니라, 그치? 한 번씩 이렇게 뒤에를 붙이고 더 당겨오라고. 체중이 뒤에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갈 때는 이쪽으로 갈 때는 다시 뒤꿈치 들어야겠지? 올 때, 갈 때, 올 때, 갈 때, 올 때. 그래서 결국은 자, 이쪽으로 내가 체중을 주고 싶어? 이쪽으로 체중을 실어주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되게 자유로워. 이게 되게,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갈 때도 막 뻣뻣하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주잖아. 여기서 사이드로, 여기서 발 떼고 있지? 쭉 갈 수가 있어. 쭉. 이런 것들이 된단 말이야. 그치? 마찬가지 저쪽 갈 때도 내가 체중을 주잖아. 훨씬 많이 갈 수가 있다고. 여기서 주고 빵 돌면서, 아? 체중 여기서 줬잖아. 회전. 이런 기술 된단 말이야. 오케이? 엄청나게 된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꼰대적인 스텝에 그 관념을 버려라. 그치? 항상 스텝 뛸 때 앞발에 체중이 있고 뒷발은 발꿈치 뛰어서 이렇게 뛰어야 한다. 이거 아니야. 워킹 스텝도 마찬가지지. 5cm, 5cm, 5cm 이렇게만 해야 한다. 아니야.
오케이? 어떻게? 체중을 넘겨서 뒤로 올 때는 뒤꿈치를 붙여주고 앞꿈치를 뛰는 이런 스텝들을 연습하면 훨씬 더 각을 크게 이동할 수가 있다. 그치? 그리고 훨씬 더 내 몸통 하나 이 정도 공간을 살릴 수가 있어. 날아갔다 나왔다 쓱, 빵, 쓱, 승, 빵, 빵, 쓱. 여기서 바로 넘겨줄 때도 훨씬 많이 나갈 수도 있고. 오케이? 뭐라고? 꼭 연습해야 돼. 머리. 체중 있다. 여기 있다. 물론 공격할 때 이렇게 해야지. 하지만 여기서 한 번씩 이동할 때 뒷다리 살리면서 좁혀. 좁히는 스텝. 와서 이쪽, 요쪽, 요쪽 쓱 돌아가는 연습. 그렇지? 와서 쓱. 그렇지? 다시 봐봐. 쓱. 왔지? 갔지? 왔지? 그냥 편안하게. 힘 하나도 안 들고 훨씬. 이렇게 언제? 그 체력이야. 물론 좋다니까 이게. 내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몸이 좀 뻣뻣해지잖아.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복싱을 할 수 있게 되지. 이걸 하게 되면 이때부터 좋았지? 오케이? 자, 꼭 연습해봐. 화이팅!